예전에 쓴 글을 보거나 예전에 부른 노래를 들으면 창피해요. 그땐 멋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지금 보면 어른인 척 꾸민 것 같아서 손이 오그라드는 거죠. 라디오 디제이로 처음 하는 이 방송도 훗날에 들으면 손이 오그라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 떨림과 잘하고 싶은 마음만큼은 사랑스럽게 남으면 좋겠어요. 잘 오셨어요. 여기는 볼륨을 높여요. 저는 악동 뮤지션 수현입니다.
Here is the lock, here is the key. Open.
유월 사일 월요일 악동 뮤지션 수현의 볼륨을 높여요. 첫 곡은 렌카의 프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제이 악동 뮤지션 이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처음 만나요. 처음 뵙겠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잘 부탁드려요. 어, 저 이제 정말 말 그대로 첫 방인데 저는 제가 안 떨 줄 알았거든요. 저 정말 잘 안 떨어요. 근데 진짜 제 콘서트 할 때보다도 훨씬 떨고 있고 지금 아, 엄청 설렙니다. 설렘과 떨림은 조금 다르긴 한데 둘 다 굉장히 어, shaking shaking 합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격하게 환영해 주시고 계세요. 장혜진님께서 칼퇴하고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히응히응 고, 고맙습니다. <laughs> 신민영님께서 우왕. 네, 저도 그 마음이에요. 우왕. 네. 공공공팔님께서 수현씨 악동남매 아재 팬입니다. 오빠의 복귀 방송은 볼륨에서 <laughs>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네요. 한수경님께서 떨고 있어요? 그런 거 못 느낄 정도로 잘하는걸요? 아, 그, 티 안 나나요? 제가 원래 조금 안 떠는 척을 잘 하긴 하는데 어, 미세하게 떨리는 제 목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어, 제가 지금 첫 방송이라서 말했듯이 긴장을 하고 있거든요. 떨지 말라고, 잘할 수 있다고 저한테 힘을 좀 많이 보내주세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지금 볼륨을 듣고 계신지도 굉장히 궁금하니까 같이 인사해요. 오늘은 특별 손님들과 함께합니다. 축하 사절단을 모셨는데요. 이 부에서는 배우 김새론 씨, 김보라 씨 모시고요. 삼 부에서는 빅뱅의 승리 씨 초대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지금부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이고요. 인터넷 콩, 모바일 콩, 마이케이, 톡은 무료입니다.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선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묻지 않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낯익은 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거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휘파람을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김동률의 출발, 소곤소곤 귓속말에 이어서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 저, 제가 소곤소곤 읽어드릴 귓속말은요. 아니죠. 읽어드린 귓속말은요. 방금 들은 노래 출발의 가사였어요. 많은 분들이 들으시면서 갑자기 이 라디오가 왜 이러니? 이러면서 어, 내가 지금 에이에스엠알을 들었나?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 네. 이 코너가 진행되자마자 문자가 폭발을 했어요. <laughs> 네. 김정희님께서 귓속말, 아, 간질간질. 네. 정선진님께서 너무 속삭여서 납량 특집인 줄 알았어요. 시원하고 좋네요. 김완진님께서 볼륨을 높이게 되네요. 맞아요. 제목에 충실한 볼륨을 높여요입니다. 너웅님께서 출발 에이에스엠알이 이라니 키키키키키키키 이라고 하십니다. 네. 가사 너무 좋았죠. 진짜 정말 어, 성공적인 출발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가사예요. 김동률 선배님 노래는 오빠랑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출발, 뭐 동행 전부 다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제가 소곤소곤 읽어드리게 될 줄은 저도 몰랐어요. <laughs> 여러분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
소곤소곤 귓속말은 말 그대로 에이에스엠알 코너입니다. 속삭이는 소리가 심리적으로 안정을 준대요. 기분 전환이 필요한 저녁 시간에 제가 매일 이렇게 속삭여드립니다. 노래 가사나 책 속의 문장 뭐든지 좋아요. 저에게 듣고 싶은 귓속말을 보내주시면 제가 간질간질하게 속삭이듯이 읽어드릴게요. 인터넷 검색창에 악동뮤지션 수현의 볼륨을 높여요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새 단장을 해서 굉장히 멋집니다. <laughs> 놀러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노래 듣고 올까요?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듣고 오셨습니다. 메시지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좀 이번에 많이 읽어드릴게요. 선하님께서 이거 그 보이는 라디오 아니죠? 라고 하시는데요. 완전 보이는 라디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완전 잘 보이시죠? 저? 저 완전 잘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잘 보이시고 계시는 것 같고요. 저기 실제로 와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아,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 맞으니까요. 앱 타고 들어오시면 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KBS 콩 앱 깔고 오시면 됩니다. 어, 이은정님께서 수연양 저녁은 뭐 먹고 왔어요? 첫 방이라서 떨려서 먹지 않은 건 아니겠죠? 정답입니다. <laughs> 뭐가 안 들어가요. 뭐가 이렇게 목구멍으로 삼켜지지 않아요. 지금 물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저녁을 먹지 않았는데 지금 배가 하나도 고프지 않습니다. 어, 윤인희님께서 저는 오늘부터 아침에 운동 시작했는데요. 새로운 걸 시작하는 운동이라 떨리던데 같이 출발하게 됐네요. 히응히응이라고 하십니다. 어, 아침 운동 굉장히 좋은 습관이죠. 저도 항상 지키려고 하지만 항상 못 지키고 있는 건데 어, 성공하시기를 출발했으니 꼭 도달하시기를 바랄게요. 어, 소곤소곤 아까 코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전공서적도 읽어주나요? 시험 기간인데 암기가 너무 힘들어요. 전공서적이요? 오, 좋죠. 네, 일단 보내주세요. 전공서적 제가 열심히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보죠. 네, 제 목소리로 들었을 때 조금 더 암기가 잘 될 수 있겠다 싶으시다면 보내주세요. 제가 전공서적도 제 전공인 것처럼 <laughs> 읽어서 연습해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경미님께서 수영, 수연님 목소리 완전 예뻐요. 첫 방부터 게스트도 대박이네요. 기대감 뿜뿜. 예, 오늘 게스트 대박입니다. 오늘 저를 위해서 정말 힘든 시간 내주신 분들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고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이주연님께서 어, 여기에 사연 쓰는 건가요? 라고 하십니다. 네, 많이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읽어드린 거 들으셨으면 좋겠네요. 구오칠사님께서 지금 하고 있는 수현님 볼륨을 높여요 문자 여기로 보내는 거 맞나요? 많은 분들께서 우왕좌왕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아주 잘 보내고 계시고요. 지금 문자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읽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근데 최대한 여러분들 문자도 많이 읽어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우리 예명 지어야 하지 않을까요? 백은숙님께서 혹시 생각해본 예명 있어요? 라고 하는데요. 어, 저의 바람은 저는 그냥 수디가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제가 몇 년 전부터 찬혁이 오빠랑 저랑, 그러니까 찬혁이 오빠가 누구냐면 악동 뮤지션의 남자분 계시거든요. 저와 친남매를 이루고 계신 분이세요. 근데 그분이 이찬혁이라는 이름을 가지셨고요. 찬혁 오빠랑 저랑 예전부터 라디오를 너무 하고 싶어 했었어가지고 항상 그런 라이브? 라이브 방송하면서 꿈을 키워왔었거든요. 그래서 팬분들께서 진짜로 라디오 하시기 전에도 수디, 찬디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근데 이번에 팬분들께서 진짜 수디가 진짜 수디가 됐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감격스러워서 여러분들 여기서도 수디라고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는요. 축하 사절단을 모실 거예요. 바로 김새론 씨, 김보라 씨랑 함께합니다. 디제이 첫날인 만큼 저에게 궁금한 점 많으실 것 같고 당부하고 싶으신 말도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보내주시면 이따가 두 분과 함께 소개해드리고 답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료가, 이용료, 이용료가 나가고요. 이게 좀 발음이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정보 이용료가 나갑니다. 콩과 톡, 마이케이는 공짜입니다. <laughs> 방탄소년단의 낙원 듣고 김보라 씨, 김새론 씨와 같이 올게요. 삼 년 전 이구팔사 님의 오늘. 학교 도서관에서 그 애를 보았다. 눈이 마주친 순간 가슴이 너무 떨려서 빌리려고 했던 책도 못, 못 빌리고 그냥 나와버렸다. 친구는 이 답답아 하면서 나를 나무랐다. 삼 년이 지난 지금 그 애와 잘 되기는커녕 그 설렘마저 종적을 감춰버렸다. 나를 세상 둘도 없는 부끄럼쟁이로 만들었던 삼 년 전 그 연애세포 어디 갔니?
수현의 볼륨을 높여요. 아, 오늘 첫 방이었는데 진짜 떨렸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는 오늘로 시작해서 내일, 내일 모레 매일 만날 거니까요. 우리 내일도 만나요. 악동 뮤지션의 안녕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아, 노래 들을 시간이 없다고 해요. 너무 담소를 많이 나눠서. 우리 내일도 만나요. 오늘도 잘했어요.